박수기정에서 울려오는 파도 소리, 돌담 사이로 풍겨오는 흙냄새, 군산 너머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 이곳은 하늘 아래 평화로운 마을 대평리입니다. 대평리는 서귀포시 안덕면 동남부 끝자락 해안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평리의 옛 이름은 난드르. 난드르는 바닷가로 멀리 뻗어나아간 넓은 들이라는 뜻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군산 정상에서 마을을 내려다보면 이 뜻이 무엇인지 확연히 알 수 있습니다. 대평리의 가장 큰 매력은 망망대해 태평양 바다와 박수기정의 깎아지른 듯한 절벽의 신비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곳에서 동서로 길게 누운 군산을 바라보면 호랑이가 동남쪽을 바라보며 누워있는 형상이 선명하게 그려지는데요. 이 모습 또한 장관입니다. 대평포구는 제주 올레길 8코스의 끝이자 9코스의 시작 지점이며 대평리 마을회에서 2009년부터 시작한 난드르 올레 해녀 해상공연이 펼쳐지는 무대이기도 합니다. 마을 안길로 발걸음을 옮기면 새롭게 쌓아올린 돌담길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힘을 합쳐 쌓아올린 높이 70cm가량의 돌담길. 그렇게 새로 쌓아올린 돌담길의 길이가 10km를 넘는다고 하네요. 돌담길을 따라 걷다 보면 솔목천에 도착합니다. 산책로를 따라 걸어 올라가 전망대에 오르면 멋진 대평포구와 솔목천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죠. 이 길은 옛 저수지까지 이어지는데요. 지금은 물이 말라 흔적만이 남아 있습니다. 대평리는 테마형 자연체험마을을 조성하여 이곳을 찾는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에게 아름다운 추억을 선물하는 마을로 만들고 싶어 하는데요. 지역에서 생산된 특산품들을 구입할 수 있는 직판장을 운영하고 하루를 온전히 보낼 수 있도록 숙박이 가능한 복합문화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복지회관 남쪽 옛 배움터에 자리 잡은 복합문화센터의 넓은 잔디 운동장에 들어서면 어린 시절로 되돌아간 기분마저 느끼게 됩니다. 이곳에서 하루를 머물며 해가 지고 달이 뜨고 별이 쏟아지는 것을 감상해보세요. 천혜의 자연환경과 넉넉한 인심으로 머물고 싶고 살고 싶고 다시 찾고 싶은 마을 대평리. 이번 여행은 대평리에서의 하루 어떠세요?